컨덕턴스의 직렬 연결입니다. 여기서 이제 그림에서 V2를 구하려 그러면 V2는 전체 전압이 V죠. V 곱하기 여기를 잘 봐야 되는데 저항하고 반대입니다. G1 플러스 G2가 오고 저항 같았으면 여기가 R1, R2 그랬으면은 R1, R2였으면은 자기 게 왔겠죠. 직렬이니까. 여기서는 다른 게 온다 이런 얘기죠. 그래서 뭐가 오느냐? G1이 온다. 이래서 남의 게 온다. 남의 게 온다. 이거를 기억을 해야 되겠습니다. 여기를 주목해야죠. 그래서 저항하고는 거꾸로 돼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그러면 병렬 연결대하고 똑같은 거죠. 자, 이렇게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. 다시 한번 채워볼까요? V2는 어떻게 된다고요? G1 플러스 G2에 어느 게 옵니까? G1이 온다는 거. 그리고 전체 전압 V.